오늘 제목은 성령 충만이 무엇입니까? 입니다. 새신자에게 성령 충만을 설교하기 전날 밤이었어요. 어른이거든요. 삼촌뻘이고 평생을 예수님과 관계없이 살던 그분들한테 가서 이 사도행전을 설교하려고 하니까 너무 막막한 거 있죠. <laughs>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뭐다, 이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다 하고 있는 분들한테 성령도 설명을 해드려야 되고 성령 충만도 설명하려고 하니까 이 머릿속으로 순간 이 여기 있는 개념이 이렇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밤에 잠이 안 와서 한참을 이렇게 댕글댕글 하면서 계속 묵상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한참 고민하다가 해답을 간단하게 찾을 수가 있었어요. 뭐가 간단한 해답이겠습니까? 성경에서 성령행전이라는 별명이 있는 사도행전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청년들도 성령 충만이 무엇인지 일단 먼저 바르게 알고 또 그것을 구하다가 성령 충만한 우리 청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이상한 성령 충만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보통 한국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면 떠올리는 이미지가 뭐지요? 이렇게 이렇게 막 떠는 거. 그래서 저는 사실 거의 웬만한 이 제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을 좀 보수적인 교회에서 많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신비에 대한 간접 경험은 거의 다 유튜브들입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본 것 중에 제일 충격적인 게 주화만한 여자 아기가 무릎을 이렇게 아주 단정하게 꿇고 이렇게 알랄랄랄랄랄 하면서 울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장면이었거든요. 애가 막 몸을 벌벌벌 떨면서 주체를 못하는데 저 아이는 과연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만났을까? 그런 걱정이 먼저 들었습니다. 또 제가 제일 재밌게 이게 아주 감명 깊게 이렇게 본 영상은요, 이 재키트를 탁 벗더니만은 강사가 불 하면서 돌려요, 자켓을. 불 하면서 던져요. 그러니까 그 방향으로 성도들이겠죠. 이렇게 쫙 쓰러져요. 그런데 제가 분명히 봤거든요. 쓰러지면서 두 명이 웃었어요.
그게 정말 <laughs> 성령 충만이면 주님은 우스운 분이잖아요. 참가하는 당사자가 비웃는데 그러면 그 일을 행하신 성령도 비웃음 당할 분이라는 거 아닙니까? 제가 학교 현장에 이제 여고생한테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이 아이가 방언을 3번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데 그게 뭔지를 몰라요. 자, 다시 방언을 교회에서 3번을 경험했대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사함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전하니까 처음 들었대요. 그럼 넌 방언 어떻게 했니? 이러니까 교회에서 A, B, C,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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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D 하다가 했대요. 또 MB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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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BS, KBS, MBC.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이거 뭔지 아시는 분들 많을걸요? 하나님은, 성령님은 방송 관계자입니까? 아프면 병원을 가야지 그거를 성령 충만이라고 영상을 올리면 안 되죠. 갑자기 발발발 떠는 건 아픈 거잖아요. 갑자기 눈 까뒤집고 뒤로 넘어가면 아픈 거 아닙니까? 그걸 병원을 가야 될 사람을 이 성령 충만 받았다고 이렇게 막 심지어 이렇게 추앙까지 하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성령 충만의 열매하고도 아무 관계없는, 성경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하고도 성령의 열매와 관계가 없는 성령 충만이라니, 성령을 창조한 것인지 무엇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이상한 성령 충만이 한국과 세계교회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성경 속에 나오는 이제 우리들이 지금까지 흔히 가지고 있는 성령 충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창음이한테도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창음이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성령 충만이 뭔 것 같냐, 창음아? 이러니까 버프요? <laughs> 뭐 우리가 힘입는다, 덧입는다. 그리고 뭐 요즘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이해하는 이 마우스로 연결되는 그 세계 속의 감성으로 볼 때 굉장히 적절한 표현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4절 한번 볼까요? 성경이 말하는 성령 충만을 한번 보지요. 사도행전 2장 4절을 보면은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되어 있고요. 2장 14절부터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유명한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입니다. 성령 충만 받은 직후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구약을 능통하게 자유자재로 인용하면서 한두 구절도 아니고 미리 준비된 설교도 아니었을 텐데 구약을 엄청나게 인용을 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부활시키셨다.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이다. 회개하고 죄사함 받으라는 설교를 쫙 펼쳐놓게 됩니다. 또 6장으로 가볼까요? <clears throat> 6장 8절. 우리 이제 스데반 집사님 이야기죠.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아마도 이제 병고침 관련된 것일 가능성이 높지요. 10절 보면요. 사람들이 와서 이제 시비를 걸었어요. 그러니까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성령 충만해서 항변하니까 그 누구도 감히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7장 55절 가볼까요? <clears throat> 이제 순교하는 장면이죠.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고 되어 있습니다. 집사님이 순교할 때 그 순교를 예수님이 직접 받으셨고 그 장면을 스데반의 눈으로 본 것은 성령 충만 때문이었습니다. 저 마지막으로 11장 28절 보지요. 오늘 본문이죠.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흉년이 드는 거를 그때 뭐 기상관측소도 없는 시대에 어떻게 알겠습니까? 근데 기상을 주관하시는 성령께서 이 아가보에게 그거를 알려주셔서 그것을 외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령 충만의 이미지죠. 이제 창음이가 얘기했던 이 버프, <laughs> 보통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이라면 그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일을 감당해버렸어요. 그러면 그건 누구의 능력입니까? 성령께서 그 사람을 강권적으로 주장하셔서 어떤 특정 사명이나 어떤 특정 고난이나 순교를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서 성령 충만이 존재합니다. 아멘. 그러면 이거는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지금 방금 본 내용들을 볼 때 이 성령 충만은 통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이 성경의 내용의 문맥을 보면요, 성령 충만 주옵소서 하고 막 우리 이제 이 마우스 세상처럼 으아 하고 들어가서 막 한 게 아니라 <laughs> 그냥 갔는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뜻밖의 예상한 것을 훨씬 초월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룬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이해해 놓고, 자, 근데 이렇게만 성령 충만을 전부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이상한 본문이 몇 군데 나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오늘 이후로 여러분이 주목하실 성령 충만입니다. 6장 3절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일곱 집사를 선출할 때 집사의 자격이었어요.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되어 있어요. 자, 성령 충만한 사람을 일곱을 택하라 했는데, 그러면은 이분들은 말로 하자면 이제 이 버프가 패시브가 된 분들인가요? <laughs> 막 아침에 일어나면서 막 천하의 흉년이 들리라 이러고 막 <laughs> 걸어가다가 툭 부딪혔는데 갑자기 막 앉은뱅이 막 일어나고 숨 쉬는데 막 이렇게 막 <laughs> 그런 분이 일곱 분이나 계신 겁니까? 그럼 예수님 아닌가요, 그냥? <laughs> 그렇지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고 있는 성령 충만의 이미지로 이 말씀을 해석을 하면 너무 해석이 이상하게 돼버려요. 이거 뭐 말하면 할수록 이게 잘못하면 이게 놀리는 것처럼 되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 의미로서의 성령 충만만 존재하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죠. 자, 한 군데를 더 보겠습니다. 11장 24절.
자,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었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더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바나바도 <laughs> 무슨 예수님처럼 <laughs> 손짓 하나 발짓 하나 쳐다보는 거 하나 말하는 거 하나하나가 계속해서 뭔가 막 베드로가 했던 것처럼 스데반이 했던 것처럼 막 다 해버리면 이 바나바가 예수님이지 바나바가 <laughs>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방금 전에 6장 3절도 그렇고 11장 24절도 그렇고요. 이 내용을 볼 때 어떤 뉘앙스가 느껴집니까? 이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를 어떤 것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까? 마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격, 성품, 태도, 자세와 같은 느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까? 칭찬받는 사람, 착한 사람과 동일선상의 성령 충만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그 2번의 성령 충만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의 성령 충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설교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더 구체적으로 이해해 보시려면요, 성령 오순절 마가다락방 강림 이전의 제자들과 이후의 제자들을 비교해서 보시면 성령 충만이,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성령 충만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성령 충만은요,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사명이나 고난이나 순교 속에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게 하는 능력, 권능이라고 설명을 드렸다면, 이 후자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을요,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에플레스 대산이라는 원어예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어떤 상태가 가득 찬이라는 원어입니다. 보면은 성령 충만이라고 했을 때 말 그대로 성령 하나님으로 가득한 사람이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런 표현 쓰잖아요. 요즘 한창음 집사가 성령 충만한 것 같지 않냐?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많이 들어보지, 창음아? <laughs> 요즘 지혜가 성령 충만한 것 같아. 그럼 이 말뜻이 여러분들이 막 확 하면서 막 천하의 흉년이 들리라 이랬을 때 듣는 말은 아니잖아요. 그럼 어떨 때입니까? 우리의 <laughs> 맞습니다. 상태 좋을 때. 그러면 그 좋을 때가 뭐지요?
하나님과 같을 때입니다. 성경과 같을 때예요. 이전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동상이몽이었어요. 그쵸? 예수님과 같이 하고 있는데 정치적으로 한 자리 차지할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 증거가 뭐지요? 그 유명한 논쟁, 누가 큰 자냐? 예수님이 옆에 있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큰 것을 스스로 비하하시고 십자가를 지러 오신 인자가 오신 것은 뭐 때문에 오셨어요? 네? 섬기려고 오신 건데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자와 섬기려 온 자가 한 자리에 있었다고요. 그런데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로는 어떻게 돼버립니까? 모두가 다 예수님을 닮아버립니다. 이전에는 제자들의 생각이 언제까지요? 성령 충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승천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 나라가 회복될 때가 지금입니까? 가 그들의 생각이었어요. 근데 성령 강림 이후로 그들의 입에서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한 번이라도 나온 적이 있습니까? 생각에 성령으로 꽉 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생각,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으로 그들의 생각이 꽉 차버린 게 성령 충만. 이전에는 그들이 품었던 마음이 요한과 야고보가 그러잖아요. 주님과 함께 그 자리에 앉게 하소서 하니까 예수님이 물어보지요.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내 잔을 함께 마실 수 있겠느냐 할 때 뭐라고 합니까? 예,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야고보 제일 먼저 순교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제자들이 어땠어요? 시기했어요. <laughs> 그 잔이 십자가인 줄도 모르고 <laughs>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하는 그 마음이나 또 그 잔 좋다고 마시고 있는 거 보면서 시기하고 있는 그분들의 마음이나 그게 베드로고 그게 요한이고 그게 야고보고 그게 유다라니까요. 그게 솔직히 얘기해서 그 밥의 그 나물인 그들이었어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성령 충만 받고 나서 이들의 마음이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영혼들에게로 그 마음이 갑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공식적인 사도가 누구에게 들어가서 함께합니까? 고넬료에게 들어갑니다. 왜지요? 하나님의 마음이 고넬료와 그 집을 구원하실 마음이에요. 그에게 성령 주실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으로 가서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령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게 성령 충만이 아니면 뭐가 성령 충만이겠습니까? 나를 볼 때 사람들이 아, 이규광 안 변했네, 똑같구나, 이렇게 느끼면 곤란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볼 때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왜지요? 성경에 사람들이 너희의 뭐를 보고 착한 행실을 보고 주께 영광 돌리도록 하라. 아멘? 그럼 그건 누가 할 수 있는 거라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 그러면 이 성령 충만은 앞에 얘기했던 성령 충만과 어떤 점에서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 보입니까? 제가 아까 첫 번째 성령 충만하면서 요거를 기억해 놔라 하고 넘어왔죠. 뭐였습니까? 우리가 통제를 할 수 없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적인 성령 충만은 어때 보입니까? 그냥 이들이 가만히 있었는데 받은 것 같습니까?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서, 그러면 이 두 번째 성령 충만에 대한 내용은 사람이 통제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둘 다 아니면 뭐죠, 그러면? 통제할 수도 할 수 없지도 않으면. <laughs> 성령 충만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건 확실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성령 충만을. 그 약속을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의 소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충만하도록 함께 하십니다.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종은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통제라는 단어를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충만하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또 혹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내 안에 가득 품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이미 충만한 거예요. 그 순간에 주님께서 이미 가득하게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성령 충만을 언제 받는다고 가르치지요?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할 때 성령 충만 받는다 했습니다. 그러면 그 말이 맞았습니까? 틀렸습니까? 맞지요. 이해되십니까? 성령 충만은요, 제가 이제 이 설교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 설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은 다 있어요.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라는 생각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되지요? 아, 성령 충만 받아야 되는데 하고 나는 성령 충만과 먼 곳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는 자는 성령께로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뭐지요? 매일 성경 읽고 매일 이 약속의 말씀들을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이미 성령 충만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성령 충만한 자들이 가는 곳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저는 그게 사도행전이라고 봅니다. 바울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할 때 첫 번째 부류의 성령 충만했던 자들은 오히려 바울을 막았습니다. 기억나시죠? 성령 충만 받아서 예언하잖아요. 막 끈 바울 거 갑자기 뺏어가지고 이 끈의 임자가 이렇게 되리라 하면서 막 이렇게 막 퍼포먼스도 보여주고, 그게 이제 우리가 아는 첫 번째 의미로 성령 충만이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 충만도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람이었지만 바울은 두 번째 의미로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거를 보여주신 의미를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기까지 각오하며 예루살렘으로 가버립니다. 이게 두 번째 성령 충만의 의미의 그 충만을 받은 사람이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성령 충만은 뭔가 한 번 하는 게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포함하고 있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될 성령 충만은 내 삶과 분리된 것이 아니라 내 삶이 성령으로 가득하여 버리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 안 고치셔도 돼요. 성령으로 가득할 테니까요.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있는 거 막 싸우지 않으셔도 돼요. 성령으로 가득할 테니까요. 여러분의 말과 행동 바꾸지 않으시려고 해도 됩니다. 왜입니까? 성령으로 충만해 버릴 테니까요. 제자들의 성령 충만 이전과 이후가 극명하게 갈리는 것처럼 여러분의 성령 충만 또한 그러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성령 충만은 어떤 특정 상황과 사명 혹은 고난 순교를 위해서 강권적으로 주시는 것과 하나님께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사는 상태, 하나님으로 가득하여서 하나님과 완전히 함께하는 그 상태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사도행전을 두 번째 이 성령 충만에 주목하면서 읽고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여러분들이 묵상할 때 팁을 드린다면, 저는 이번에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새신자에게 이 부분을 설명한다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라는 질문을 여러분이 가장 익숙하게 믿고 있는 것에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가장 익숙한 게 갑자기 가장 어려워집니다. 그때 성경이 여러분에게 해답을 알려줄 것이고 가르칠 때 가장 많이 배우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성령 충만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이 성령 인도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이요, 성령 충만했던 빌립 집사, 스데반 집사, 성령 충만했던 바나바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알아차리지 못할 수가 있을까요? 없죠. 그러면 반대로 또 한번 질문해 보면은 성령 충만한 그들이 성령께서 인도하실 때 불순종할 수 있을까요? 없죠. 그러면 여러분, 성령 인도를 우리 다 받기를 원하잖아요. 여러분 미래를 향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향해서, 우리 올해 청년 제목, 우리 만남과 결혼, 여러분 성령 인도 받기를 바라시잖아요. 성령 충만이 그 시작입니다. 하나님으로 가득하여지면, 성령 하나님으로 가득하여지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심은 당연히 내가 그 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성경 읽고, 매일 말씀 붙잡고 묵상하고, 매일 예배드리고 전도하는 삶을, 그 삶이 성령 충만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느 날 우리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것처럼 신기한 그런 강권적인 하나님의 역사, 그거는 우리 평생 가는 날 동안에 한 번도 맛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적어도 여러분들이 맛보셔야 될 거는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보면서 놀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지 않았는데 내가 이렇게 되었네? 저는 신학교를 다닐 때 성령 충만을 놓고 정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한 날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너무 안 맞는 나를, 성경과 너무 안 맞는 나를, 목사와 너무 안 맞는 나를 두고 너무 답답하여서 울부짖었습니다. 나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라고. 나를 부르셨는데 내가 이거를 할 수가 없다고. 그런데 그날 막 제가 막 임해가지고 막 천하의 흉년이 들리라 했느냐? <laughs> 안 했습니다. 그 기도하고 그냥 지나왔어요. 그런데 저는 분명히 그 기도가 제 기점이라고 봅니다.
그 후로요, 제 생각이, 제 마음이, 사람들이 저를 보고 목사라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게요, 여러분들이 저를 목사니까 목사를 목사라고 보는 게 당연하죠 라고 하지만 저는 저를 볼 때 진짜 놀랍고 기적입니다. 제 주변에 제 과거를 알고 있는 이들이 볼 때에는 하나님이 하신 기적입니다. 여러분, 적어도 남은 몰라볼지라도 여러분은 여러분을 보고 놀라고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는 성령 충만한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로 오늘 이 예배부터 성령 충만한 삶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